박신혜의 위기, 카메라 뒤에서 무너진 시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얼굴 표정을 통제할 수 없었다. 박신혜는 오랜 시간 대중에게 항상 안정적인 배우, 현장에서 흔들리지 않는 중심으로 기억되어 왔다. 아역 시절부터 성인 배우에 이르기까지 그는 단 한 번도 커다란 공백 없이 작품 활동을 이어왔고, 감정의 기복보다는 절제된 연기와 책임감 있는 태도로 신뢰를 쌓아왔다. 그러나 최근 촬영 현장에서 전해진 그의 건강 이상 소식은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강한 박신혜의 이미지 뒤에 숨겨진 또 다른 현실을 드러냈다. 문제는 한 드라마 촬영 도중 발생했다. 촬영 일정이 중반을 넘어가던 시점, 박신혜는 극심한 어지럼증과 시야 이상을 호소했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 누적으로 여겨졌지만 증상은 빠르게 악화되었다. 촬영을 준비하던 그는 갑작스럽게 초점이 흐려지며 주변이 거의 보이지 않는 상태에 이르렀고, 스태프의 부축 없이는 제대로 서 있기조차 어려웠다고 전해진다. 결국 그는 촬영을 중단하고 병원으로 이송될 수밖에 없었다. 이후 관계자를 통해 전해진 박신혜의 말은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얼굴 표정을 제가 통제할 수가 없었어요. 이 한 문장은 단순한 컨디션 난조가 아니라 배우로서 가장 중요한 감각과 통제력이 무너진 순간을 고스란히 보여준다. 카메라 앞에서 감정을 조절하고 눈빛과 표정으로 인물을 완성해야 하는 배우에게 보이지 않는다는 말은 그 자체로 공포에 가깝다. 의료진은 과로와 극심한 스트레스, 수면 부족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을 언급했다. 박신혜는 결혼과 출산 이후 비교적 빠르게 복귀하며 촬영, 홍보, 인터뷰 일정을 병행해왔다. 특히 감정 소모가 큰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체력적, 정신적 부담이 누적되었고, 그 결과 몸이 먼저 경고 신호를 보낸 것으로 해석된다. 이는 단지 한 배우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여전히 빡빡한 제작 환경 속에서 움직이는 한국 드라마 산업의 구조적 문제를 다시 떠올리게 한다. 입원 이후 박신혜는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치료와 휴식에 전념했다. 소속사는 충분한 안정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있으며 촬영 재개 여부는 의료진의 판단을 따를 것이라고 밝혔다. 팬들 역시 걱정보다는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며 지금은 배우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쉬어야 할 시간이라는 반응을 보였다. 그동안 항상 작품으로 답해왔던 박신혜에게 이번만큼은 쉼 자체가 가장 중요한 선택이 된 셈이다. 이번 사건은 박신혜의 커리어에 있어 하나의 전환점으로 남을 가능성이 크다. 그는 더 이상 무조건적인 희생과 책임감으로 자신을 몰아붙이는 배우가 아니라 스스로의 한계를 인식하고 조절해야 하는 단계에 들어섰다. 무엇보다도 이번 경험은 완벽해 보이는 스타 역시 불안과 두려움 앞에서는 취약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상기시킨다.
카메라 앞에서는 언제나 단단해 보였던 박신혜. 그러나 카메라가 꺼진 순간 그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고 말할 만큼 극한의 상태에 놓여 있었다. 이 고백은 단순한 해명이 아니라 지금의 연예산업과 우리가 스타를 소비하는 방식에 던지는 조용하지만 묵직한 질문이다. 앞으로 박신혜가 어떤 속도로, 어떤 방식으로 다시 돌아오든 이번만큼은 얼마나 빨리가 아니라 얼마나 건강하게 가 기준이 되어야 할 것이다. 박신혜의 입원 소식이 알려지자 업계 안팎에서는 그의 상태가 생각보다 심각했음을 뒤늦게 체감하는 분위기가 퍼졌다. 촬영 현장에서 잠시 쉬는 정도가 아니라 즉각적인 병원 이송과 장기 휴식이 필요하다는 판단은 결코 가벼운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특히 시야 상실과 표정 조절 불가라는 증상은 단순 피로를 넘어 신경계 이상 가능성까지 의심하게 만들며 팬들의 불안을 키웠다. 관계자에 따르면 당시 박신혜는 촬영을 준비하며 이미 몸의 이상을 감지하고 있었지만 제작 일정과 동료들에 대한 책임감 때문에 이를 쉽게 드러내지 못했던 것으로 전해진다. 이는 그가 오랜 시간 현장을 멈추지 않는 배우로 살아왔다는 사실과도 맞닿아 있다. 실제로 박신혜는 데뷔 이후 큰 공백기 없이 꾸준히 작품을 이어왔고 아역 시절부터 형성된 성실한 이미지와 프로의식은 업계에서 정평이 나 있었다. 그러나 바로 그 성실함이 이번 위기의 또 다른 원인이 되었을 가능성도 제기된다. 결혼과 출산을 거친 후에도 그는 이전과 다름없는 속도로 촬영장에 복귀했고 감정 소모가 큰 캐릭터를 연이어 맡으며 체력과 정신력을 동시에 소진해왔다. 특히 극중 인물의 고통과 불안을 장시간 끌어안아야 하는 연기는 배우 개인의 내면에까지 영향을 미치기 마련이다. 전문가들은 감정을 억누른 채 몰입을 반복하는 연기가 장기적으로는 심각한 스트레스 반응을 유발할 수 있다고 분석한다. 박신혜가 병상에서 보낸 시간은 단순한 치료의 시간이 아니라 스스로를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을 가능성이 크다. 그는 지인들에게 몸이 멈추지 않으면 마음도 멈추지 않는다 고 토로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그동안 앞만 보고 달려왔던 배우로서의 삶이 얼마나 자신을 몰아붙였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무엇보다 보이지 않는다는 공포는 배우 박신혜에게 존재 자체를 흔드는 경험이었을 것이다. 팬들의 반응 역시 이전과는 사뭇 달랐다. 복귀 시점이나 차기작에 대한 질문보다는 지금은 쉬어도 된다, 우리는 기다릴 수 있다 는 메시지가 주를 이뤘다. 이는 박신혜라는 배우가 단순히 소비되는 스타가 아니라 오랜 시간 함께 성장해온 존재로 인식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대중 역시 이제는 빠른 복귀보다 온전한 회복의 가치를 더 중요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한 것이다.
이번 사건은 박신혜 개인을 넘어 한국 드라마 제작 환경 전반에 대한 문제 제기로도 이어지고 있다. 빠듯한 촬영 일정, 사전 제작이 아닌 동시 제작 구조, 배우의 컨디션보다 우선되는 방송 편성은 이미 오래전부터 지적되어 온 문제다. 박신혜처럼 경력이 풍부하고 발언권이 있는 배우조차 자신의 상태를 끝까지 밀어붙여야 했다면 상대적으로 신인 배우들이 겪는 부담은 더욱 클 수밖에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신혜의 선택은 분명했다. 그는 멈췄고 쉬기로 했다. 이는 도망이 아니라 용기에 가까운 결정이었다. 배우로서의 공백이 두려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번만큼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우선순위에 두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오히려 그의 커리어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 가능성이 크다. 박신혜는 이미 충분히 많은 것을 증명해온 배우다. 흥행, 연기력, 대중성, 그리고 시간. 이제 그에게 필요한 것은 또 하나의 히트작이 아니라 스스로를 지켜내는 법일지도 모른다. 카메라 앞에서 다시 미소 짓는 날이 오더라도 그 미소가 더 이상 억지로 통제된 표정이 아니라 진심에서 비롯되기를 바라는 이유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는 그의 고백은 위기의 순간이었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의 문 앞에서 나온 말일지도 모른다. 무너졌기에 비로소 멈출 수 있었고 멈췄기에 다시 설 수 있는 힘을 얻는 과정. 박신혜의 이번 시간은 한 배우의 위기가 아니라 더 오래, 더 건강하게 빛나기 위한 통과 의례로 남을 것이다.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에 공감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테니 재미있게 보셨다면 팔로우, 구독과 좋아요, 좋아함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